저거 내가 아까 올라갔다가 내려온 계단 아니?
十二、
십삼, 십사.
十四。
啊！十四节，真的假的？
나, 저, 남마!
快走！我要怎么办？
救不到了，走！这连人嘞！
아, 나 진짜 또 도망쳐.
엄마니 매매호,
엄마니 맘매요, 엄마니 맘매요, 엄마니 맘매요, 엄마니 맘매요, 엄마, 엄마니 맘매요, 엄마니 맘매요, 엄마니 맘매요, 엄마니 맘매요, 세상에. 엄마니 맘매요, 엄마니 맘매요, 엄마니 맘매요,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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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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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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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오지 말아줘, 제발 오지 말아줘. 아, 어, 야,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아요? 이거는? 야, 너, 저 앞에 있잖아.
哎，学姐，新桥学姐已经结束直播了，你不用那么认真了。
저, 저거, 저거.
可以回去洗洗睡喽。
야, 치마잖아. 옷이 틀려.
哎，学姐，你是不是暗恋我啊？你不要一直靠过来又不讲话嘛，到底要怎么样啊？我都已经说结束了哈。
뭔데?
妈的，入戏太深是不是？神经病啊！三小，靠靠靠靠！
야, 너 여기서 나한테 바톤 터치하는 건 도대체 뭐하는 심보야? 와, 아, 너! 아,
靠靠靠靠靠靠靠！你你是人还是鬼？
너! 나, 나, 내가 그, 그거다.
你不要闹了，快跟我说这是直播恶搞整人，什么都好了。
안 귀여워.
我好吃，人也不帅，也很臭，你你不要再靠近我了。
안 귀여워. 여, 여, 여러분이 지금 내 마우스의 떨림을 못 봐서 그래. 쟤 오자마자 내, 내 마우스가 얼마나 좀 요동을 쳤는데. 그 길 어디야? 길, 길. 아, 잠깐. 아, 아, 벗어나긴 그런 것 같은 이해감. 아, 목 탄다.
你在干嘛？
三你看啦，招牌真的裂了。
뭐야? 그러네?
真的有，应该敲不坏的啊。
哦，抓到了，是不是有偷敲过啊？哎，敲敲看，法律系的敲这个感觉很有 feel 哎。
제니, 징, 핑, 똥.
你搞丢我护身符，还没跟你算账嘞。喂，去哪？
找锤子敲。
망치? 찾았다. 판사봉.
두들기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얘 갖다가 얘를. 아, 아자.
哇，真的坏了！
嗯，这什么？
뭐야 이게?
剑以福祸，用时方合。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 검이 행운을 가져오기도 불운을 가져오기도 한다.
这是剑。发现什么了吗？
어?
叫你找不好好找，看这什么乱七 八糟的。
이거 아까 그거잖아.
这才不是什么乱七八糟的，这是超度大全，很珍贵的好吗？
제가 어, 얻은 검.
你看上面那一把，说可以斩妖到宽释，然后什么魂魄精水火，哎呦，反。
칠성검? 중국어요? <laughs> 아니요. 그냥 가벼운 읽기랑 간단한 단어?
失败。可是上面写的时 间点，找到超度方法，找剑。
듣는 정도? 진짜 검이 없어졌어. 대체 왜 검이 두가, 두 조각 나는 거야? 칠성검? 야, 설마 그거 내가 찾아야 되니? 어? 잠깐만, 얘 왜 쓰러져 있어? 쫓아, 쫓, 쫓아오고 있어? 아, 나 잠시만.
怎么会？不可能！
Oh my God. 어? 잠깐.
都是他，都是他！
하이? 쟤를
不要，不要怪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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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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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 도, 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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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놈을 어떻게 피해? 칠성검 어딨지? 여러분 보셨나요? 칠성검이라는 존재를? <laughs> 나만 못 보고 있나? 이 말도 안 되는 존재? 잠깐만, 아, 진짜 머리 아파. 얼루. 그러니까요, 지금 얘 때문에 그래. 얘가 지금, 아, 얘가 있어가지고 화면이 너무 빨개요. 그게 더 무서워. 진짜 그게 공포야. 얘를 따라가서 얘가 절로 가면 여기에도 길이 있네. 어쩜 이렇게 끔찍할 수가. 문제는 제 시야 범위를 모른다. 여기선 어떻게 나오는지. 어? 뭐야? 찾았다. 아, 내가 안 집어도 되는구나. 그냥 그 있는 곳만 가도 되는구나.
这就是文耀说的七星剑。
어? 뭐가 오셨는데? 아이고야.